법정형이 사형까지.
내란 재판에 출석한 이상민이 답변을 거부하자 이진관 판사가 혼쭐을 내주고 있네요.
증인은 몇 시경에 대통령실에 도착했습니까?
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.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.
내란 중요 임무 종사로 재판받고 계신 거죠.
네.
법정형이 사형까지로 규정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혐의가 중하고 저희 재판한 과정에 CCTV라든지 이런 증언을 봤을 때는 증인이 깊이 관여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제가 재판하면서 형사재판에서 선서 거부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. 법에 정해진 따라 선서 거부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서 거부를 했다고 봐서 최대 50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과태료 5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.
정당한 사유가 없을 경우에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건 알아서 하십시오. 알아서 하십시오. 네.
예.
과태료 부과합니다.
예, 저는 즉시 이의 제기한다는 것을 조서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남겨드리겠습니다.
네.
네. 그런 말씀 말고 할 말은 없습니까?
네, 특별히 없습니다.
네, 정의심 마치겠습니다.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.
상식적인 나라였습니다.